제가 웃을 때마다 이제 이빨이 많이 막 누렇기도 하고 균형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양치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점점 이빨이 <laughs> 색이 변해져가지고.
이게 약간은 돌출돼 있어서 여기만 살짝만 둥글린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다듬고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라미네이트를 받으러 온 동석입니다. 안녕.
오늘 하게 되는 수술이 어떤 수술이죠?
저는 오늘 나노네이트라는 시술을 받으러 왔어요.
이 시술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미용 쪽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되게 거울을 많이 보는데 제가 웃을 때마다 이제 이빨이 많이 막 누렇기도 하고 균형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계속 신경 쓰이다 보니까 병원을 알아보다가 이제 지원을 하게 됐어요.
평소에 좀 치아에 관심이 많았던 편이에요?
원래 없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양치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점점 이빨이 <laughs> 색이 변해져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계속 신경 쓰였어요.
흡연 같은 걸 하시는 편인가요?
네, 저도 흡연도 하고 커피도 많이 마시고 해서.
그러면 일상생활 속에서 뭐 또 고민이었던 게 있을까요?
요즘에는 막 소개팅 자리도 막 들어오는데 이제 이성 앞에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점점 이제 웃는 모습에 좀 많이 신경 쓰여서 이빨도 좀 고민이긴 했었거든요.
그러면 도대체 이 라미네이트 이게 도대체 어떤 건가요?
이빨 전체적으로 조금 균열하게 맞춰주고 색도 좀 하얗게 만들어주는 그런 시술이에요.
그러면 이 병원을 좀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
여기 병원이 삭제량이 되게 적다고 들어서 일단 그게 가장 마음에 와닿았고, 그 다음에 이제 빠른 시일 내에 시술이 끝나더라고요. 반영구적이고 AS도 이제 1년 동안 이제 무상으로 해준다고 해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
일단 원장님 뵙는데 혹시 원장님께 궁금한 거라던가 이런 게 있을까요?
아무래도 이제 시술이 처음이다 보니까 이빨이 좀 떼지지 않을까 그런 게 일단 제일 걱정이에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가 이제 하려는 거는 이제 나노네이트라는 게 있어요.
네.
라미네이트의 일종이기는 한데요. 라미네이트랑 다르게 치아를 최소한 삭제해가지고 이제 진행하는 거예요. 저희가 맨 처음에 입안을 본 다음에 원하시는 색깔이라든지 그런 거 보고 삭제를 어디 할 것인지 저희가 대략적으로 설명드린 다음에 진행을 할 거예요. 엑스레이상으로 봤을 때는 뭐 치아의 뭐 뿌리 염증이라든지 충치는 없으세요. 이제 입안 한번 보고 어떻게 할 것인지 다시 설명 좀 드릴게요.
아 한번 해보시고요. 이 한번 해보시겠어요?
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오른쪽 가운데 앞니 하나 있어요. 이게 약간은 돌출돼 있어서 여기만 살짝만 둥글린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다듬고 나머지 치아 삭제 안 하고 진행해도 될 것 같아요.
진짜 잘하시던데요.
어땠어요, 동석님?
아무렇지 않았어요, 생각보다.
오, 그래요?
네, 원래 다른 데는 이렇게 좀 아프고 막 그랬는데 신기하게 안 아프네요.
동석님, 지금 저희 3D 스캐너랑 치아 삭제까지 했잖아요. 어땠나요?
일단은 아플 줄 알았는데 <laughs> 진짜 하나도 안 아팠고 이렇게까지 꼼꼼할 줄 몰랐어요. 빨리 결과물 <laughs> 보고 싶긴 하네요.
한번 저 볼게요. 살짝만, 네.
아, 살짝 아해주시고.
이게 치아를 보면은 이게 앞니 쪽은 조금 밝고요. 송곳니 쪽으로는 조금 약간 노란 면이 좀 있어요. 치아 자체가요. 한번 거울로 한번 보시겠어요? 같이 한번 볼게요. 앞니 사이로 보면은 이렇게 되겠는데요. 뒤쪽으로 하면은 좀 차이가 날 거예요. 이것까지 이렇게 덮인다고 생각하면은 얘랑 좀 비교해 보시는 게 낫기는 하거든요. 미소 한번 지어보시겠어요? 미소 한번 지었을 때 이 정도 비웠을 때는 끝에가 잘 보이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송곳니 기준까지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, 보통은.
그래서 이게
그러니까 이게 <laughs> 오늘은 이제 다 됐고 이제 다음번에 이제 만들어 와가지고 이제 부착하는 거 이렇게 좀 진행할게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다음 주에 라미네이트 부착하는데 그때 뵐게요.
뭐 시리거나 그러진 않으셨죠?
네.
아, 힘드셨죠?
아니요.
이 한번 해보시겠어요? 이렇게 색깔 나왔고요. 네. 아무래도 이 앞니에 이렇게 다 붙였잖아요.
네.
가급적 이제 앞니로 뭐 너무 딱딱한 거 씹던가 뭐 그럴 경우 좀 파절 가능성은 있어요. 그리고 가급적 어금니로 드시거나 아니면 좀 잘게 잘라서 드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초기에 좀 접착제가 초기에만 좀 굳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이 굳어요. 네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늘 하루 정도는 좀 너무 딱딱하고 질긴 거 이런 거는 피해 주시고요.
지금 한 1시간? 그 과정 동안에 좀 어땠는지 그냥.
일단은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고, 생각했을 때는 엄청 아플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아프지도 않아서 나름 편하게 받았던 것 같아요. 힘든 거는 그 치실할 때, 제가 원래 치실 안 하다 보니까 뭔가 어색한 느낌도 있고 좀 그런 거 빼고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나노네이트를 받은 지 이제 1일차 됐습니다. 처음에는 저도 혼자서 막 신기해하고 그랬는데 이제 다음날 출근을 하니까 매장 사람들이 저보다 더 신기해 하더라고요. 또 이제 시술을 받으면서 처음에는 뭐 아프진 않을까, 아니면 색깔이 조금 밝아지지 않을까 이런 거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하나도 아프지도 않았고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. 지금 딱 보시면 자연스럽지 않나요? 제가 평소에 이제 웃고 이럴 때도 치아가 많이 보이는 게 별로 안 좋아해서 치아를 많이 가리고 웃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조금 자신감이 생겨서 치아 보이면서 좀 웃게 되는 연습을 많이 해야겠더라고요. 그리고 원장님께서 한 이틀 3일 정도는 딱딱한 음식은 조금 피하라고 하셔가지고 지금은 딱딱한 음식을 조금 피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 그럼 더 자세한 내용은 이제 2탄 인터뷰에서 소개해 드릴게요. 안녕.